갑니다. 자, 지금 하나, 둘, 다섯, 5시가 엄청 많죠? 5시. 일단 5시부터 갈게요. 5시 갑니다. 5시가 자, 아, 없어. 어? 아, 이거, 네, 5시. 어? 꺾였다. 와, 꺾였다. 5시 당첨됐습니다. 와, 저는 요거 보고 딱 그만 나올 줄 알았는데, 와, 딱 나왔네요. 5시. 5시 한 방에 당첨. 5시. 오늘님, 환호님, 김성환님, 쿠쿠님. 네, 당첨되었습니다. 자, 일단 네 분. <laughs> 일단 네 분 축하드립니다. 네 분 축하드립니다. 자, 네 분, 네, 말씀하십시오. 오늘님, 환호님, 성환님, 쿠쿠님. 말씀하세요. 라타기, 라타기 말씀하십시오. 자, 오늘님 1시, 쿠쿠님 11시. 자, 다 갈리나요? 성환님 5시, 환호님, <laughs> 환호님, 환호님? 아, 네, AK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네. AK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들어가세요. 네, 7시. 알겠습니다. 두 번째 라타기 갑니다. 무조건 당첨자 있겠네요. 자, 자, 7시. 아, 7시. 7시 아깝네요. 7시 일단 탈락. 어우. 네, 그 다음에 5시. 5시. 5시 아닙니다.
7시, 5시 아니고, 일단 1시, 11시 남았습니다. 1시, 11시. 오늘님, 쿠쿠님. 와. 1시. 네. 쿠쿠님. 쿠쿠님. 축하드립니다. 쿠쿠님. 쿠쿠님 축하드립니다. <laughs> 쿠쿠님 축하드립니다. 자, 아이템 끄고. 쿠쿠님 축하드립니다. 쿠쿠님 축하드립니다. 네, 세타 나왔네요. 세타. 세타 확인해야죠. 세타. 자, 네, 쓰레기. 자, <laughs> 쿠쿠님. 방제 진버스 1번 11로 오세요. 11. 진버스 1에 11번. 쿠쿠님. 진버스 잠시만요. 제가 방을 빨리 만들게요. 진버스 01에 비밀번호 11번. 아, 쿠쿠님 축하드립니다. 네. 인벤창 비워주세요. 인벤창. 쿠쿠님 축하드립니다. 쿠쿠님. 쿠쿠님 축하드립니다. 진버스 01에 11로 오시면 됩니다. 쿠쿠님. 진버스 01 11. 네, 진버스 01에 11번. 아, 근데 열쇠가 언젠가 나오겠죠? 하다가 보면은 계속 열쇠가 나와야 더 재밌을 텐데 안 나오네요. 이게 사람이 좀 많으면 여러 번 그 비전이랑 그 라타기를 여러 번 도니까 조금 더 열쇠 나올 확률이 좋긴 한데 지금 거의 한 두 번에서 다 끝나서. <clears throat> 네, 쿠쿠님. 오늘님. 네, 끝났습니다. 오늘님. 네, 11시에 이겼습니다. 네, 탈각, 탈봉, 탈독, 탈배, 탈모. 네, 축하드립니다.
네, 장비 업그레이드 하세요, 코크님. 네, 축하드립니다. 네.